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DC냉장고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윈세이 75L 용량을 가지고 있는 DC냉장고인데요. 이 DC냉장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1박 2일이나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용도보다는 좀 가족이 많으신 분들 또는 차량의 수납 공간이 넓으신 분들, 그리고 특히나 음식물들을 좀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에게 좀 적합한 녀석이라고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보셔도 사이즈가 되게 큰 편이에요. 이렇게 두 개의 보관 공간이 있고요. 냉동과 냉장을 별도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한쪽은 45리터, 한쪽은 30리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용량으로는 정말 큰 DC냉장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소비 전력이 약 65W 정도 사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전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소비되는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 우리가 오토 캠핑장을 간다면 이렇게 릴선이나 오토 캠핑장의 전기를 이용해서 이 어댑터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전기가 없는 노지에서 사용을 한다면 이런 파워 뱅크는 하나쯤은 갖고 다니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포트를 이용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하면 두 개의 공간이 있는데 냉동, 냉장 두 개의 공간을 온도를 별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정말로 좋은 점 같은데, 우리가 캠핑을 가게 되면 냉동으로 보관해야 되는 제품도 있고 냉장으로 보관해야 되는 제품도 있잖아요. 근데 그 두 부분을 온도를 별도로 설정을 해서 냉동 따로 냉장 따로 이렇게 온도가 따로 설정되는 부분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은 냉동을 돌렸을 때만 그 온도로 인해서 냉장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이 윈세이 냉장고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온도를 따로 설정할 수 있다 보니까 두 개를 둘 다 냉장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두 개를 다 냉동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공간도 넓지만 우리가 냉장, 냉동, 음식물을 따로따로 분리해서 보관할 수 있다는 엄청 큰 장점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실제로 외부 사이즈 그리고 무게는 솔직히 무겁거든요. 제가 성인 남자가 들어도 무거운 편이에요. 사이즈도 큰 편이고. 그래서 실제 사이즈 한번 재보고 제가 실제로 차량에 수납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차량은 카니발 차량이고 뒤쪽 수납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들어가긴 하는데 어느 정도인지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내부에는 어느 정도 우리가 음식물이라든지 물이라든지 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적재가 되는지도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구동을 해서 온도가 또 어느 정도 빨리 떨어지는지, 두 개의 독립적인 냉장, 냉동 온도는 따로 설정을 했을 때 따로 잘 작동을 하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DC냉장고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 냉장고의 전체 가로 길이는 지금 83cm입니다. 그래서 다른 기존의 DC 냉장고보다 확실히 큰 편이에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폭도 50cm가량 되고요. 그리고 냉장고의 높이도 약 47cm 정도 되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가 보통 한 45리터에서 50리터에 비교하면 확실히 사이즈 면으로는 엄청 큰 편이에요. 물론 내부의 적재 공간이 75리터이기 때문에 기존 50리터 이런 DC냉장고보다는 당연히 사이즈는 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 아랫부분에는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온도를 설정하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래서 온도도 설정을 하고 그 온도가 몇 도인지도 표시를 해주는 표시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전원을 연결한 다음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옆면을 보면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우리가 콤프가 돌아가면서 내부의 열을 밖으로 빼주는 토출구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차량에 수납을 하거나 기타 어느 곳에 보관을 하실 때 이 부분을 막으면 안 돼요. 열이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공간을 띄워주고 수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아랫부분에는 이렇게 전원 단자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우리가 어댑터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파워뱅크를 이용해서 시가 포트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전기 단자입니다. 자, 내부 공간을 한번 살펴보면, 자, 이 왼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깊이도 깊고 넓이도 넓은 45리터 용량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반대쪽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콤프 때문에 이쪽에 좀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자, 이 부분 때문에 여기는 약 30리터 정도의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쪽을 냉동, 이쪽을 냉장으로 많이 사용을 했어요. 저는 보통 술을 많이 좀 수납을 해가기 때문에 차가운 온도 마이너스 10도 정도를 설정을 해서 정말 살얼음이 낀 그런 술을 마시기 위해서 이쪽을 냉동으로 주로 사용을 했고요. 자, 필요에 따라서는 우리가 이 두 개의 공간을 둘 다 냉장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온도 설정이 따로따로 되기 때문에 가지고 가는 음식 양에 따라서 그 보관 용도를 따로따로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대략적으로 이 45리터 공간에 수납을 좀 많이 해가면서 어느 정도 적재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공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2리터의 물을 세워서도 넣을 수 있습니다. 자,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시겠죠? 자, 가로로는 이렇게 2리터가 3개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로로는 2리터의 물병이 4개까지 들어가네요. 그러면 총 12개의 2리터짜리 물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정말 엄청나죠? 2리터짜리 물병이 세워서 12개가 들어간다. 진짜 어마어마한 용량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수납을 하고도 맥주도 통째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수박도 뭐 이렇게 통째로 <laughs> 그냥 넣을 수가 있어요. 공간적으로 너무나 여유롭기 때문에 어떠한 음식이든지 좀 편하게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던 DC냉장고 45리터짜리가 이 한쪽에 통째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깊이도 깊다 보니까 2리터 물병이 세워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에는 이렇게 바구니가 들어있는데 이 바구니를 이렇게 별도로 빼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오른쪽으로는 냉장의 공간이 있는데, 자, 이쪽 아까 말씀드린 콤프가 위치하는 이 자리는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어서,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수납이 조금은 작게 되실 수 있어요. 좀 공간적인 부분이나 우리가 부피가 큰 물건들은 이렇게 수납하기 좀 어려울 수는 있겠죠. 그래도 이 위쪽으로 좀 평평하게 보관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바구니가 또 하나 들었고요. 바구니를 제거하시게 되면 이쪽으로도 2리터 물병이 세워서 이렇게 들어간다거나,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바구니를 이용해서 수납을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두 개의 정말 넓은 공간 때문에 지금 수납을 진짜 엄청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캠핑을 할 때 2박 3일 정도 놀러 가더라도 충분히 이 수납을 할 수 있는 아주 넉넉한 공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전기를 넣고 실제로 작동을 해보고 온도가 어느 정도 빨리 떨어지는지, 우리가 설정한 온도까지 도달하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뱅크의 시가 포트를 이용을 할 거고요. 방금 시가잭을 연결하는 순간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냉동고를 구동을 시키니까 지금 초기에는 지금 58W 정도 소비 전력을 보이네요. 최고로 65W에서 70W까지 나오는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지금 초기 구동 시에는 58W 정도 소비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구동이 되면서 이쪽 토출구로 열기가 나오면서 콤프가 돌아가고 있는데 소음이 정말 작습니다. 정말 조용한 정도고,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DC 냉장고보다 확실하게 조용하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이제까지 제가 사용해왔던 DC 냉장고 중에 소음 면에서는 가장 조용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냉동의 온도는 좀 차가운 물건을 넣어놔서 지금 15도고요. 오른쪽 냉장의 온도는 22도입니다. 자, 여기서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설정 버튼을 누르면, 자, 이 왼쪽이 깜빡이죠. 자, 이쪽 냉동 온도를 대략적으로 최대한 낮게 최고 마이너스 18도까지 세팅이 되니까 18도로 세팅을 해볼게요. 그리고 냉장의 온도는 이제 우리가 냉장으로 사용을 하니까 대략적으로 한 마이너스 2도 정도 세팅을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이쪽이 깜빡이면 여기서 마이너스 2도 세팅. 자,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한번 온도가 떨어지는 시간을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윈세이 75L DC 냉장고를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 지금 45분 정도가 지나니까 약 마이너스 11.5도까지 떨어졌어요. 물론 이렇게 좀 뜨거운 야외에서 촬영하다 보니까 이게 온도가 떨어지는 게 확실히 좀 늦는다는 느낌은 있었습니다. 제가 가정에서 테스트를 했을 때는 마이너스 18도까지 약 1시간 정도면 충분히 떨어졌거든요. 내부에 음식물을 넣은 상태에서. 근데 이제 약간 뜨거운 날씨에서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온도가 내려가는 속도가 좀 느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뭐 이 냉장고를 키자마자 냉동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이렇게 녹는 물건을 바로 수납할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충분하게 그 냉동고의 온도를 낮춰주고 나서 사용을 해야지 그 냉동고 효과도 확실히 늘어나고요. 우리가 냉동을 할 수 있을 정도, 얼릴 수 있을 정도의 온도까지 가는 데는 시간이 다소 소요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냉동고를 차량에 한번 수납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도 이 수납에 대한 부분이 가장 걱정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는 커서 좋은데 차량에 수납하기에는 정말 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카니발 같은 경우는 괜찮을 것 같고, 우리가 이렇게 캠핑카나 카라반처럼 적재 공간이 좀 여유로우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인데, 좀 작은 차량, SUV인데 트렁크 공간이 좀 작은 차량들은 수납에 불편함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확인을 하시라고 제가 일단 카니발에 한번 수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메 무거라. 우와, 정말 무거워요. 이게 무게가 내부에 물건이 안 든 상태에서 약 25kg 정도 나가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이렇게 들 때는 허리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카니발에 넣어봤습니다. 자, 정말 크죠? 사이즈가 지금 한쪽 면을 다 차지할 정도로 이렇게 SUV 차량 중에 큰 차량들은 이 정도의 수납 능력이 있으니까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나 다인 가족이 우리가 여행을 갈 때 음식물을 많이 넣어야 될 때는 이 냉동고가 효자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75리터라는 대용량 사이즈이기 때문에 2박 3일이나 좀 여럿이서 가는 그런 캠핑에는 딱 좋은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 자, 이렇게 윈세이 75리터짜리 DC 냉장고를 사용을 해봤는데 성능 면에서는 충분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우리가 온도가 떨어지는 속도나 또는 이 콤프가 돌아가는 이 소음, 모든 면에서 좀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단지 좀 단점으로 다가올 수 있는 점이 우리가 차량에 수납을 할 때 이 부피가 좀 크다는 거, 그리고 무게가 좀 무겁다는 거, 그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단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저같이 아까 드는 거 보셨잖아요. 들 수 있으신 분들에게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좀 여성분이 사용하기에는 무거워서 못 들 것 같고요. 남성분이 좀 건장하신 분은 웬만하면 두 분이서 이렇게 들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진짜로 무겁긴 무거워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하지만 성능 면에서는 충분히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피가 큰 냉장고가 필요하신 분에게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저처럼 이렇게 차량의 공간이 좀 많으신 분들, 그런 분에게도 사용을 하면 우리가 무더위 캠핑에서 좀 편하게 시원한 음료수라든지 시원한 음식들, 또 음식들이 상하지 않게 오랜 시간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요. 혹시 DC 냉장고를 살펴보신다면 이 제품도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